Bonds of our planet as we take off for the stars. Star. Planet as we star.
자, 퀀텀. 니드의 조사 단말기. 내용은 아마 똑같을 거예요. 자, 아무것도 없지? 천문대 단말기. 여긴 참 단말기가 많네. 뭐야, 풀만한 게 없잖아. 와, 이번엔 좀 심한데? 머그드. 머그드랑 폼드랑 어, 두 글자 이디가 일치하고 세 글자가 일치한다고? 그렇다면 번드. 아, 머그드랑 비교했을 때 아니었죠. 아, 잘못했네. 다시. 난이도가 쉬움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 보이지? 자, 코드가 몇 개 남았죠? 두 개 남았어. 그냥 대충 해. 천문관 출구 잠금 해제. 출구를 찾을 수 없다고? 나 해킹 왜 한 거야? 뭐 경험치 받았으니까 그걸로 만족합시다. 어... 그리고 총기함 열쇠. 뭐야? 이게 다야? 실망스럽네요. 뭔가 좀 쓸만한 <clears throat> 쓸만한 무기를 줄 줄 알았는데. 여기는 아까 제가 가려다가 말았던 거긴가? 어, 그런가 봅니다. 이렇게 해서 기술박물관도 거진 다 둘러봤고요. 여기가 아마 입구였죠?
네, 거의 다 둘러봤어요. 한 번에 이렇게 나올 수가 있구나. 경로가 이렇게 이어지는군요. 하지만 여기 올라갈 순 없으니까 점프해서 내려오고. 음, 그렇네요. 자, 아무튼 기술박물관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합시다. 자, 그럼 어디로 가야 되나? 워싱턴 기념관으로 가서 안테나를 달아야 되는데, 저 바로 앞이죠? 워싱턴 기념관. 자, 제가 안테나를 찾아오자마자 이 친구들이
Keep moving, Wastelander.
예, 이렇게 저를 지켜주기 위해서 또
Nothing to see here, outsider.
오셨네요. 진이.
Watch it, will you?
자, 엘리베이터를 아마 타면 예, 중계기 있는 <clears throat> 옥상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역시 뭔가 어색하죠? 많이 어색해. 자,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지엔알 중계기 사용. 어, 갤럭시 뉴스 라디오 중계기를 찾았습니다. 버거 접시 안테나를 설치하고 중계기를 작동시킨다. 자, 카르마가 올랐죠? 쓰리독에게 아버지에 관해 말하십시오. 음, 이렇게 안테나를 설치를 해서 무사히 수도 황무지에 쓰리독의 라디오 방송이 예, 울려 퍼지도록 조치를 했네요. 자, 온 김에 한숨 자자. 그리고 여기 메탈 헬멧이라는 예, 방어구가 하나 있고, 머리 부위 십 밀리미터 탄약, 그거 외에는 딱히 다른 보상이 없군요. 자, 다시 내려갑시다.
지금 엘리베이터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 움직이네? 어, 진짜로 움직이잖아. 저 천장은 처음 봤어요. 대단한데? 어, 놀랍네요. 폴아웃에선 제대로 움직이는 게 없는 걸로 아는데 엘리베이터는 정상이었어. 자, 이렇게 해서 쓰리독이 요청한 안테나 설치는 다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뭐야 이거.
Good to see you.
자, 그러면은 가봅시다. 지엔알 빌딩 광장. 아, 꼈어. 에이.
Door's open. Quit buzzing me.
열려있다고?
Let's see the super mutants try and take this place now.
어디 갔지? 쓰리독 튀어나와라. 어딨냐? 쓰리독? 어디 갔어 이 친구? 설마, 야, 이 자식이? 야, 내가 돌아왔다.
Hey, all right! The hero of the wasteland returns.
고마워 쓰리독. 잠시나마 선한 싸움을 도울 수 있어서 기뻤어.
Hey, you're the one that deserves all the thanks. You struck a major blow against tyranny. Now G N R can be heard clear across the capital wasteland again. That'll give Eden and those muties something to think about. But before I get back to my calling, I bet you want to hear about your dad.
응, 맞아. 아버지는 어디로 가셨지?
When your dad passed through here, he and I talked for a good long time. He's a real stand-up kind of guy. He mentioned some scientific mumbo-jumbo, which didn't make sense to me, and mentioned something called Project Purity. He also said something about going to visit a Doctor Lee in Rivet City. Then he left in a hurry.
리벳시티? 아, 이럴 수가. 그럼 리벳시티가 내 다음 목적지가 되겠군. 잘 있어 쓰리독.
Goodbye. Remember to keep us tuned in while you're out there. And watch yourself.
자, 기록주가 닥터 리의 사진. 예, 갤럭시 뉴스 라디오 퀘스트 완료가 됐고요. 다음 퀘스트는 과학적 추구. 어, 봅시다. 이렇게 리벳시티로 가라고 돼 있는데 에너코스티아 교차로를 통해서 바로 리벳시티 앞까지 갈 수 있죠. 아마 기술박물관 지하에 있는 어떤 경로를 통해서 갈 수 있을 텐데, 예, 귀찮으니까 다음에 탐험할 때나 한번 가보고 그냥 바로 가는 걸로 진행을 할 건데, 일단 오늘은 예, 닥터 리는 만나러 가지 않겠습니다. 대신 아까 그 기술박물관에서 그 저희가 프라임이 남긴 메시지를 봤었죠? 그 메시지를 따라서 한번 추적을 해봅시다. 주어리 스트리트 지하철역, 예, 그 앞으로 오라고 했었는데 거기 뭐가 있는지 한번 보러 갑시다. 와, 정말 멀리 돌아가야 돼. 에너코스티아 교차로. 아마도 지하로 해서 분명히 가는 길이 있긴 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예, 여러분께 아직 못 보여드렸지만 여기에는 맵마커가, 예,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 가운데 부분 정말 많아. 이 맵 전체가 완전 다 덮일 정도로 많아요. 아, 안 가본 곳도 많고 아직. 자, 그러면은 제, 여기서 제일 가까운 볼트 백일 번 음, 표시를 하자. 자, 이쪽 방향이죠. 차분히 가봅시다. 아마 이십 분 정도 딱 얼추 시간이 맞을 것 같은데 그 전에 빨리 끝날 수도 있고. 생각보다 기술박물관 그 퀘스트 진행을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거기까지 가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지. 어제 한 두 시간 넘게 걸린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이런 지역 돌 때 야오가이들이 제, 음, 뚝배기를 깨러 나타날지도 모르니까 조심해서 가야 되겠죠. 저게 뭐지? 뭔가, 음, 있을 것처럼 생긴 건물이네.
누가 있나? 저런데 보통 레이더들이 살고 있던데. 나 얼핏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어. 헐? 내가 아닌 뭔가한테 총을 쏘고 있지? 어? 뭐야? 뭐야? 이보쇼. 헌터.
There's nothing better than fresh dog, don't you think? We'll be happy to set you up with something if you're hungry.
어, 음식이 좀 필요한데 팔고 있는 게 있어?
As long as you don't mind cooking it yourself.
어,
Whatever.
재밌는 친구들이구만.
There's nothing better than fresh.
얘들은 음식 파는 거밖에 모르는구만. 응? 어디야, 어디야? 아하, 이런. 와, 한 방에 죽었어. 거대구나. 아, 어쩐지. 아, 독 걸렸죠? 잠깐. 어우. 어, 안타깝게도 한 명을 살리지 못했어. 이런. 가엾은 지구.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Rest in peace. 딱히 여기 뭐 챙길 만한 게, 예, 안 보이는데. 어? 소형핵? 숫돌이 있네요. 숫돌은 어디다 쓰는 걸까? 이런 데도 잘 뒤져보면 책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꼼꼼히 살펴봅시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었다고 한다.
Be more careful.
뭘 careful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여기가 딱 저격 포인트인데? 사냥용 라이플, 삼이구경 탄약. 이 사람 여기서 뭔가 보초를 서다가 그대로 돌아가신 것 같아요.
Yes?
이 안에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입구가 없나? 아무것도 없잖아. 자, 일단 예, 최초로 목표했던 곳으로 계속 향합시다. 지금 맵마커 아래 보면은 예, 비어있는 삼각형이 있는데 이게 아마 주어리 스트리트 지하철역일 것 같아요. 예상하기로는. 이 브라민들은 날 공격하진 않는구만. 저번에 갑자기 브라민 떼의 습격을 받아서 매우 당황스러웠는데 다행히 이, 이 소들은 착한 소네요. 방사능, 오, 이런 물을 마시고 자라는 애들을 먹겠다고? 살기 위해서라지만 받아들이기가 좀 힘드네요.
The Enclave is working tirelessly to rebuild this great nation, so you don't have to. Until we meet again, this is your president.
저 엔클레이브 아이봇은 참 신기한 게 어떻게 저렇게 공중에 둥둥 떠다니나 몰라. 딱히 뭐 프로펠러나 이런 게 보이지도 않는데 음, 신기한 친구들이야. 주어리 스트리트 지하철역. 그 지하에는 뭐가 있을까? 어, 네, 뭔가 있겠죠. 여기저기 해골들이 널려 있구만. 그리고 뭐 저기 예, 건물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좀 서서 돌아다니자. 어? 시체가 있죠? 프라임! 아니 프라임! 프라임 어떻게 된 거야? 프라임? 이복의 친구. 내가 돌아왔네 프라임. 프라임. 우리 함께 우정을 나눈 사이가 아니던가 프라임. 허허허허.
네, 프라임. 안타깝게도 명을 달리했군요, 프라임. 프라임의 시체를 뒤지면 unique 주한농 돌격소총, 중공군 돌격소총 unique죠. 병뚜껑 오백, 수류탄, 예. 이렇게 해서 unique 주한농 돌격소총을 획득을 했는데요. 한번 보자. 자, 삼 번에 등록하겠어. 그리고 수리를 해줍시다. 그렇지. 데미지가 오십구야 무려. 링컨보다 더 세. 그런데도 링컨이 좋은 이유가, 네, 링컨은 추가 데미지가 있거든요. 이런 bolt action rifle 같은 경우에는, 예, 은신 치명타에 보너스, 어, 보너스 공격, 어, 보너스 데미지가 붙어요. 그래서, 예, 디피에스도 리피터가 아마 더 좋을 거야. 아, 디피에스 자체는 연발인 주한농 돌격소총이 더 좋, 좋긴 하겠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 장탄수가 삼십, 서른여섯 발이죠. 실컷 쏠 수 있어. 아무튼 그렇고요. 요 근방에 돌아보지 않은 건물들을 한번 훑어보는 걸로.
People of the Capital Wasteland.
헐, 죄송해요. 뭐야? 여기 사람이 있는 줄은 몰랐어. 뭐야 뭐야 뭐야. 탈론 컴퍼니, 헌터. 헌터는 왜 여기까지 왔지? 여기 무슨, 아니 아까 아무도 없었잖아. 니네 왜 그래 갑자기. 일단 생명력 좀 채우고 탈론 컴퍼니를 저격을 해야겠어. 좋았어. 탈론 컴퍼니 한 명 처리했고요. 자, 얼떨결에 레벨업까지 했네. 이제 슬슬, 예, 골고루 나머지 안 올렸던 것들도 올려야 되는데, 폭발물을 칠십오? 네, 폭발물 칠십오까지. 흥정을 올리자. 그리고 이 퍽은 어, 폭파 전문가가 어, 한 개, 한 번 올리고 끝이 아니구나. 괜찮은데? 사이보그. 사이보그도 뭐 그럭저럭 쓸, 쓸만하죠. 살인청부업자, 질서의 수호자. 질서의 수호자 하나, 예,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나중에 올려도 상관없죠. 예, 천천히 합시다. 그 전, 그 전에 음. 전투 중 적에게 치명타를 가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행운의 오 점을 추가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다. 치명타. 큰일이야. 와, 근데 여기도 주변에 건물이 많잖아. 맨날 여기는, 예, 그 저 뭐야, 주한롱 돌격소 쪽만 주운 다음에 항상 떠났던 곳이라 이런 뭔가가 있는지 전혀 몰랐네요. 탈론 컴퍼니 어디 갔지? 이 자식들 어디로 갔지? 뭐야, 자기들끼리 막 싸워. 뭐랑 싸운 건지 모르겠는데. 네, 재밌는 친구들이야. 아직 저기 있죠, 탈론 컴퍼니? 음. 아, 안 죽었어. 치명상은 입혔는데 죽이진 못했네요. 나한테 올까?
오케이. 발견 못했어. 자, 칠십 퍼센트. 그렇지, 이거다. 음. 자, 의상도. 근데 지금 제가 은신이, 음, 은신이 옷을, 아, 뭐야, 차양모자 입어서 팔십칠인데? 차양모자가 오 올려주죠? 예. 차양모자를 입어서 팔십칠이면 팔십이밖에 안 된다는 건데. 자, 머리를 노려보자. 맞췄는데. 제가 좀 보스급인가봐. 좀 데미지를 많이 입혔는데 얼마 안 달았어. 아, 머리를 못 맞춰서 그렇겠죠? 빨리 주의를 풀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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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무도 없다. 아니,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다시 튀어나오죠? 그러면 튀어나올 때 노려. 역시 요 앞을 지나갈 거야. 그래. 이때 머리를 노린다. 빗나갔어. 아!
그렇지. 경험치 팔십삼. 또 날 죽여라. 음, 레이저 라이플은 챙겨두고요. 펄스 폭탄, combat armor. Armor는 수리 재료로 씁시다. 아마 여기 몇 개 더 있을 거야. 스카치. 자, 방어도 이십팔. 완벽히 수리가 끝났어. 자, 그러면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서 잠깐 잠깐 잠깐. 어, 됐다.
That's right. From
허허, 이런
we're coming to you loud and clear. Special live. But You're in that cool radio studio in D C.
큰일이야. 이 안에 예, 너무 많아.
How do you know I can hear you all the way out here in the ass end of nowhere?
우와우.
Because of the kid from oh one, that's how. That gal actually... Folks.
한 발 더.
From here on out, bye-bye, stupid static.
그렇지.
Hello, magnificent music.
예.
So sit back, relax, and absorb these classic tunes. Thanks for listening, children.
어,
This is Free Dog, Ow!
도대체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
And you're listening to Galaxy News Radio. We're Radio Free Wasteland, and we're here
뭐 그거야 알 수 없지만.
for an important G N R public service announcement.
어? 시체잖아.
Just a friendly reminder to you would-be bigots out there.
미사일.
Ghouls are people, too. You see, children,
왠지 책이 한 권쯤 있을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의 장소란 말이지.